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짓살운에 해외로 진출하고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타향살이를 할 수 있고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지는 운입니다. 원거리 사업이나 해외 무역을 하거나 외국 상사에 근무할 수 있고 아들이 해외에 나가거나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해외 출입이 빈번하고 여행 중에 연애를 하거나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이동하는 영업이나 장거리 판매나 교육 분야 그리고 비제조업 분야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하거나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외교적 순발력이 있고 통역가의 재능이 있으며 아이디어 뱅크로 창의적이며 학문과 문서에서 부친의 도움으로 변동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형제와 친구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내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짓살운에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고 관재 구설이나 도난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거주지 변동이 많으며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하거나 충이나 형을 보면 지인들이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참견을 잘하고 방랑수가 있으며 사치와 낭비를 하는 운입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질병과 재난 속에서 도적이나 사기를 행하여 관재 구설을 당하여 투옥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고전하던 중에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또는 질병으로 사업을 실패하여 실형을 당할 수 있습니다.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이나 휴직을 하거나 언론인과 정치인은 필화나 설화로 곤경을 치르고 편관 월주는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하고 나의 권위가 하락할 수 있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보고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할 수 있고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교묘하게 몰려오니 사기를 당하거나 손해를 보고 공직자는 모함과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을 하거나 누명으로 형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세금 과중이나 사기로 또는 경기 침체로 사업 부진을 겪고 화재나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불만족한 배우자를 무리하게 선택하는 경향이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짓살운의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면 실패하기 쉬우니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